자, 얼굴까지 다 완성하셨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헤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라벤더 색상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어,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실을 한번 가운데 손가락에 감아주시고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고리 만든 상태에서 기둥코로 사슬 하나. 자, 이제 시작 준비됐어요. 자, 링 안에 짧은뜨기 여섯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개 했고요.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자, 구멍 없어질 때까지 잡아당겨 주시고 첫 코에 빼뜨기 하겠습니다. 자, 첫 코 자리에 빼뜨기. 자, 이렇게 원 모양이 만들어졌죠. 음, 이 헤어는 일단은 계속 늘림을 하면서 규, 규칙적인 늘림 패턴으로 인해서 이제 계속 늘려줄 거예요. 원 모양이 되도록. 그리고 이제 음, 늘림 패턴이 어느 정도 끝난 다음에는 늘림 없이 평단으로 몇 단을 떠줄 거고, 마지막 단에는 이게 다운 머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헤어 가닥을 만들어주는 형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단은 했고요. 기둥코 세워주시고 이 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일 단은 몇 코였죠? 짧은뜨기 여섯 개로 지금 여섯 코가 만들어졌고요. 한 코마다 늘림이 하나씩 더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총 열두 코가 만들어져야겠죠? 그래서 늘려뜨기를 여섯 번 하겠습니다. 자, 늘려뜨기는 한 코에 짧은뜨기가 두 개, 그 옆에 코도 늘려뜨기, 그 옆에도 늘려뜨기, 그 옆에 코도 늘려뜨기. 다섯 번째 늘림했고 이제 여섯 번째 늘려뜨기. 됐죠? 그런 다음에 여긴 빼뜨기 자리, 여기가 첫 코.
자, 여기가 첫 코. 그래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되셨죠? 자, 원이 더 커졌습니다. 자, 삼 단 넘어갈게요. 기둥코 세워주시고, 자, 삼 단 넘어가기 전에 이 꼬리실은 잘라줄게요. 자, 삼 단도 지금 한 코에 늘려뜨기 하나 해서 두 코가 됐죠? 이해되시죠? 이 두 코 중에 한 코만 또 늘릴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코는 그냥 짧은뜨기, 두 번째 코에서 늘림을 할 거예요. 늘려뜨기. 요 패턴은 이 원을 만드는 공통 패턴이기 때문에 외워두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섯 번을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패턴으로 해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기법 자체가 어렵진 않아서 제가 좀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자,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자, 이렇게 하고 좀 이렇게 편물을 펴주세요. 너무 빡빡하게 뜨시면 이게 이렇게 오그라들거든요. 그래서 좀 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첫 코에 빼뜨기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몇 코가 만들어졌죠? 처음에 한 코였던 게 두 코, 두 코였던 게 세 코, 이제 네 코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짧은뜨기 두 개, 늘려뜨기 하나 패턴입니다. 자, 짧은뜨기 두 개, 늘려뜨기 하나. 그죠? 요거 여섯 번 반복하시면 돼요. 짧은뜨기 둘, 늘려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늘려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늘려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늘려뜨기 하나, 다시 짧은뜨기 둘, 늘려뜨기 하나. 이 코만 잘 찾고 늘어나는 패턴만 잘 이해하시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첫 코 자리에 빼뜨기 하고, 자, 또 늘려주시고, 자, 기둥코 세우겠습니다. 자, 방금 짧은뜨기 두 개, 늘려뜨기 하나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 단 늘림 패턴은 짧은뜨기 세 개, 늘려뜨기 하나입니다. 짧은뜨기 세 개, 다음 늘려뜨기 하나.
자, 이런 공통 늘림 패턴으로 이렇게 원형을 만들어요. 모든 코바늘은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늘림 한 번. 다시 하나, 둘, 셋, 늘림 한 번, 하나, 둘, 셋, 늘림 한 번. 다시 하나, 둘, 셋, 늘림 한 번. 자, 이렇게 여섯 번 반복했고, 그 다음에 첫 코에 빼뜨기까지 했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은 총 삼십 코 만들어지고요. 다음 단은, 다음 단은 이제 늘림 패턴이 조금 바뀌어요. 다음 단은 얼굴에 이제 딱 맞게 씌워져야 되기 때문에 너무 늘어지면은 가발처럼 헐렁거리겠죠. 그래가지고, 어, 세 번만 늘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기둥코 세워주시고 아홉 개의 짧은뜨기 그리고 하나의 늘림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코부터 해서 아홉 개 짧은뜨기 먼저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에 늘림. 됐죠? 다시 아홉 개 짧은뜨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고 늘림. 마지막 패턴 짧은뜨기 아홉 개. 자, 세 개 했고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림 하나.
늘림 횟수가 반으로 줄었더니 편물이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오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됐고요. 지금 그래서 육 단까지 완성하면 총 서른세 코 만들어지고요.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단. 그러니까 총 여섯 단을 늘림없이 짧은뜨기로 서른세 개 쭉 떠시면 돼요. 이건 어려움 없으니까 그냥 떠 뜨시고 마지막 십삼 단 이제 다운 머리 만들어야 될 헤어 가닥 부분 설명하러 다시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어 십이 단까지 떠왔어요. 자, 단수 세는 법. 여기가 이제 일 단이죠? 이렇게 꽃잎 모양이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 십 단, 십일 단, 십이 단. 그래서 십이 단 떠왔습니다. 마지막 단 십삼 단 설명 드릴게요. 자, 기둥코로 사슬 하나 세워주시고 일단 어, 루미의 앞부분이 이제 헤어 가닥이 시작되잖아요. 다운 머리가 시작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이제 짧은 뜨기, 그 다음 긴뜨기, 한길 긴뜨기로 진행을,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짧은 뜨기 일단 열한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열하나. 자, 지금 열한 개의 짧은뜨기를 했고요. 그 다음 두 개의 긴뜨기를 하겠습니다. 긴뜨기 하나, 긴뜨기 둘. 자, 한길 긴뜨기 하나 하고요. 그 다음 긴뜨기 하나, 그죠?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짧은뜨기 하나, 빼뜨기 하나. 자, 여기서 잠깐 볼게요. 보시면 짧은뜨기 한 곳은 일자로 가고, 그 다음에 긴뜨기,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다시 이제 줄어드는 패턴으로 했을 때 이 부분은 헤어의 이제 이마, 이마 부분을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마 부분에 닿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다운 머리를 만들기 위해서 헤어 가닥을 세 가닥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 한 코에 이 세 가닥이 들어가게 만들 거예요. 일단 사슬 오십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삼십, 사십, 오십. 자, 오십 개의 사슬을 한 다음에 두 번째 코부터, 첫 번째는 기둥코라고 생각을 하시고 두 번째 코부터 하시는데 긴뜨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실을 한번 감고요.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 됐죠? 그래서 지금 총 사슬이 오십 개였으니까 기둥코 제외해서 긴뜨기를 마흔아홉 개 쭉 끝까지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코 잘 봐가면서 이렇게 긴뜨기로, 짧은뜨기 아닙니다. 긴뜨기예요. 긴뜨기로 해야 좀 더 풍성한 헤어 가닥을 만들 수 있어가지고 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흔아홉 개 긴뜨기를 해왔어요. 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지금 방금 전에 빼뜨기 했던 자리 보이시나요? 여기에 바늘을 넣고 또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동일한 방법으로 또 사슬 오십 개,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부터 마흔아홉 개의 긴뜨기 하고 또 같은 자리에 빼뜨기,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하셔서 이렇게 헤어 가닥을 세 개 만들어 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닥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기 여기 빼뜨기 한 자리에 빼뜨기까지 완료를 했어요. 자, 한 자리 빼뜨기, 이 세 가닥이 다 들어가다 보니 그 다음 코가 숨겨질 수 있는데 그 다음 코 잘 찾아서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여기 옆머리 반대 패턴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했죠? 그 다음에 긴뜨기 하나, 그리고 한길 긴뜨기 하나, 다음 긴뜨기 두 개, 그리고 또 긴뜨기 하시고 나머지 코 이제 나머지는 짧은뜨기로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하시고 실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신 다음에 얼굴에 씌워서 이 헤어 가닥, 가닥이 얼굴 앞 중앙에 오도록 씌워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요 남겨진 실로 이 헤어 부분을 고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세 개 나온 가닥은 고정 후에 머리를 따서 이렇게 연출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헤어를 씌워 봤을 때 지금 모습인데요. 이렇게 아까 살짝 둥근 모양이 여기 이쪽으로 오게 되고, 따은 머리는 뒤편으로 해서 여기에 한번 여기 한번 고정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시고요. 따은 머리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따주시고, 그래서 헤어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